VIP 자산운용이 지분 공시를 한 종목에 관련된 분석과 추측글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고개를 갸우뚱거리게 하는 잘못된 해석은 잘못된 결론, 잘못된 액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VIP 자산운용의 최준철입니다. 공모펀드 출시 이후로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영상에 상대적으로 좀 소홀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이 가기 전에 여러분을 한번 VIP TV를 통해서 만나야 되겠다 생각해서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VIP 자산운용이 지분 공시를 한 종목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검색을 해봐도 이에 대한 분석과 추측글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고개를 갸우뚱거리게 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밖에서 단편적인 공시만 보고 해석을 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는 점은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해석은 또 잘못된 결론, 그리고 잘못된 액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이 드는 것도 사실이고요. 현재 VIP 자산운용의 운용 규모는 4.2조 원에 이르렀습니다. 이 사이즈가 커지면서 지분 공시의 횟수가 많아지는 것도 현실입니다. 지금 세보니까 16개 정도가 5% 지분 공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사실 속마음은 공개하고 싶지 않습니다. 시장에 영향을 주고 싶지 않기 때문인데요. 결국 가치투자 이론에 따르면 주가는 내재가치를 장기적으로 따라가기 때문에 내재가치 예측을 저희가 잘하면 주가 상승으로 보상을 받는 거고, 틀리면 주가 하락으로 벌을 받는, 이게 제가 생각하는 메커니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분 공시를 하든 안 하든, 저희가 그 종목을 갖고 있는 게 알려지든 안 알려져 있든, 저는 장기적으로는 이 주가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보유 사실을 알려서 기대감이나 관심을 증폭시키고 싶지 않은 마음이 큰 거죠. 제가 생각하는 이 지분 공시에 따른 잘못된 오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오해는요, 저희가 공시한 종목이 주력 종목이라고 생각하신다는 점입니다. 제가 아까 16개가 지분 신고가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저희 보유 종목은 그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바꿔서 얘기하면은 지분 공시 종목보다 보유 종목의 개수가 훨씬 더 많다는 뜻입니다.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이 지분 공시가 될 확률이 좀 더 높고요. 이거는 저희의 중요도 순위랑 공시된 종목의 순서가 맞지 않을 수 있다는 또 뜻이기도 합니다. 예컨대 포트폴리오 상위 종목이지만 시가총액이 큰 경우, 그리고 시가총액이 아무래도 커야 저희가 충분히 살 만큼 비중 상위 종목이 되겠죠. 근데 이런 종목은 또 공시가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구성해 놓은 포트폴리오가 담겨있는 일임, 사모펀드, 공모펀드, 여기서 나오는 종목과 그 순서가 좀 더 진실에 가깝지, 공시를 끼워 맞춰서 나오는 결론은 제가 좀 동의할 수 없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두 번째 오해는 저희가 공시 즈음에 그 종목을 대부분 샀다라고 가정하시고 해석을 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저희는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를 하는 과정에서도 계속 팔로우업을 하면서 비중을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포지션이 쌓이기 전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면서 바로 지분 신고가 되지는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5% 이하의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다가 기업 가치가 오르거나 혹은 주가가 더 빠졌거나 그렇게 메리트가 확인이 되면은 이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시를 해서라도 더 사야 되겠다라는 판단이 들 경우만 5% 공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최초 공시 시점에서는요, 최근 매매 단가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단가가 저희의 단가라고 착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단가가 높은 경우도 있고 낮은 경우도 있는데 좀 더 장기 보유하게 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단가가 좀 낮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희 최근에 단가를 보고 VIP도 이 가격에 샀으니까 이 가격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이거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오해, 가끔 제가 댓글에서 발견하는 그런 질문들인데요. VIP 자산운용은 이 공시를 보면 왜 이렇게 잡매매가 많나 하는 의문을 가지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전자공시를 보시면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세부 변동 내역이라는 항목이 있거든요. 그 제일 하단부에 이렇게 있습니다. 매일매일 사고판 증감 내역이 나오게 됩니다. 꼭 저희뿐만 아니라 최대 주주도 그렇고요. 그리고 다른 지분 공시란 주체들도 그렇고요. 동일한 포맷인데요. 여기서 매일 샀다 팔았다 흔적이 나오다 보니까 VIP는 장기 투자한다면서 왜 이렇게 잡매매가 많냐, 이렇게들 생각을 하신다고 추측을 합니다. 그런데 저희의 현실, 내부적인 현실적인 구조를 말씀드리면 저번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저 말고도 다른 매니저들, 다수의 매니저들이 존재를 하고요. 이 다수의 매니저들이 여러 상품들을 운용을 합니다. 거기엔 1임도 있고 3호도 있고 공모도 있죠. 그리고 1임만 해도 계좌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5% 공시가 된 경우에는 여기서 조금만 변동이 생겨도 다 세부 변동 내역에 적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대부분 투자 판단에 의거한 의사결정의 어떤 흔적이라기보다는 매일매일 이 수많은 상품들에서 설정과 환매가 일어나면서 생기는 결과가 더 많습니다. 저희는 모델 포트폴리오라는 게 각 매니저마다 있습니다. 그럼 이 모델 포트폴리오에 따라서 설정이 있거나 환매가 있거나 하면은 여기에 맞추기 위해서 조금 더 팔거나 조금 더 줄이거나 기계적으로 일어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게 세부 변동 내역에 다 나오기 때문에 잡매매가 많아 보이는 겁니다. 꼭 투자 판단에서 비롯된 매매가 아닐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으로는 이걸 보고 참고해서 투자를 했을 때 위험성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인데, 저희는 언제든지 팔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늘 매도 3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잖아요. 목표가에 도달했거나 투자 아이디어가 틀렸거나 다른 매력적인 종목이 나타났을 때 기존 종목을 매도할 수 있다라는 거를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게 매도할 수 있는 종목이 5% 지분 공시 종목에 해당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공시에는 매도에 대한 배경이 설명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 그런 의무도 없고 그걸 말씀드릴 수도 없는 거죠. 심지어는 환매가 대량으로 나와서, 그러니까 고객들이 자금을 대량으로 찾아 나가서 특히 하락장 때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 그런 경우에도 저희가 지분 축소 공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때는 또 이제 나오죠. 아, 이렇게 종목들이 다 빠지고 있는데 VIP 자산운용은 이 종목을 왜 팔까? 내가 뭐 잘못 봤나? 이런 또 질문들을 하시는데, 그거는 개인 투자자 저희의 입장의 차이입니다. 개인 투자분은 본인이 그 자금의 그 유출입을 컨트롤할 수 있지만, 저희는 고객이 자금을 달라고 하면은 팔아서라도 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또 어쩔 수 없이 축소 공시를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런 타의 외에도 뭐 자의에 의해서 팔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뭐 자체 판단에 따라서 얼마든지 단기에라도 매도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지분 축소 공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뭐 변심은 자유니까요. 심지어 버핏도 TSMC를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판 경우를 보실 수가 있는데, 버핏의 지분 공시만 보고 TSMC를 샀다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나는 이 포지션이 있는데 세계 최고의 투자자가 이 주식을 판다, 너무 불안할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만 의지해서 투자를 하게 되면은 정말 어느 순간 낙동강 오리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투자자는 언제든지 변심을 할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 위험성은 투자자마다 갖고 있는 투자 시간의 길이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투자 아이디어가 다 맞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걸 너무 바라고 그걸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틀린 것도 나오고, 그리고 투자 아이디어가 아직 발현되지 않아서 주가가 횡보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기업 가치가 올랐는데도 주가가 역주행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거를 다 현실로 받아들입니다. 현실적인 목표는요, 여러 투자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편입하지만 1년에 몇 개 정도 크게 오르는 종목이 나오면 좋겠다. 뭐 올해 상반기처럼 뭐 피부 미용 쪽에서 상승하는 종목이 많이 나온다든지, 그러면 그 해에는 원하는 목표 수익률에 근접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저희는 다른 편입 종목이 쉬어갈 수 있다는 거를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쉬어가는 종목, 그게 마침 지분 신고가 돼서 그거를 따라서 사셨는데 같이 쉬게 되면은 또 굉장히 괴로울 수 있는 거죠. 아무래도 저에 대한 뭐 비난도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저에 대한 액션의 궁금증이 더 크게 나타날 수도 있고, 하지만 그걸 저희가 속 시원하게 얘기를 드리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답답함만 너무 커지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을 많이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분산해서 포트폴리오를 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40개 정도, 김민욱 대표 같은 경우에는 뭐 60개 정도 이렇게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지분공시 종목이 저희의 분산 포트폴리오의 일부에 불과한 경우가 많고요. 특히 시가총액이 작을수록 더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더해서 저희는 저평가 종목은 재평가를 받는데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어떤 특정 주식에 물리는데 상당히 익숙하고 사실 거기에 그렇게 멘탈의 데미지를 많이 받지 않습니다. 사실 억울한 뭐 기업 가치가 크게 올라왔는데 주가가 역주행하는 경우인데, 그것도 많이 당하다 보면은 아, 시장에선 그럴 수도 있다, 근데 언젠가는 오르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넘깁니다. 하지만 시간의 길이가 저희와 달라서, 그리고 저희는 분산 포트폴리오 일부지만 그분에게는 그 종목이 포트폴리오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종목이라서 이 조바심을 내는 분들이 보이고, 그런 걸 보는 제 마음이 상당히 좀 불편합니다. 또 하나 좀 억울한 부분이, 지분 공시되어 있는 종목의 퍼포먼스를 가지고 저희의 전체 성과를 평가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이 종목이 안 좋으니까 VIP는 요즘에 수익률이 안 좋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것도 안 맞는 경우가 좀 대다수인 것 같고요. 전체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가지고 평가를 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저는 이 VIP TV를 통해서 혹은 뭐 인스타그램 그리고 강의를 통해서 소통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의견들도 받고, 그리고 궁금증에 대해서도 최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제가 가장 당혹스러움을 느끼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저희 회사가 지분 공시한 종목을 나도 보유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연대감을 표출하시는 경우입니다. 아, 물론 가치 투자의 철학을 가지고 있고 열심히 분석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신다면은 당연히 제가 연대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어떤 특정 종목이 겹친다고 해서 가치 투자자로서의 연대감으로 연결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당혹스러운 대목은 회사에 물어보셔야 될 내용을 저희한테 물어보시는 경우입니다. 뭐 저희 회사에서 악재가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요? 라고 저희한테 물어보시면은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모르는 경우도 있고 알지만 말씀드릴 수 없는 경우도 있죠. 그거는 회사 IR이 책임져야 되는 문제입니다. 저희는 결국 불확실한 미래에 함께 노출되어 있는 투자자 중에 한 주체일 뿐입니다. 그 회사의 지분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해서 그 회사의 주가를 유지하거나 뭐 올려야 되는 그런 책임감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는 절대 아니죠. 저희는 소중한 자금을 맡겨주신 고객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설사 지분 공시가 된다고 하더라도 아, 이거는 고객의 이익을 위해서 주식을 더 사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설사 지분 축소 공시가 돼서 논란이 좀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고객의 이익을 보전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다라고 판단하면 저희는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한마디로 저희는 고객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지 해당 주가를 책임지는 혹은 설명의 의무를 가지는 IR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도 소시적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이런 속성을 가진 종목을 좋아하는구나, 아, 이런 종목에 관심이 있구나를 열심히 공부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분 공시에서 어떤 투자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다는 거는 인정을 합니다. 다만 그걸 시작점으로 삼아야 되는 거지 그 결론을 무지성으로 수용하면은 안 됩니다. 그 아이디어를 기초로 해서 스스로 분석하고 이렇게 독립적인 사고를 통해서 어떤 결론에 도달해서 아, 이거는 누가 아니라 버핏이 팔더라도 나는 이거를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다, 이런 정도의 자신감으로 연결이 돼야 되지, 그냥 불완전한 정보를 근거로 해서 같이 투자한 누군가를 맹목적으로 믿고 따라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투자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VIP TV는 여러분들께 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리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컨텐츠도 사실 대부분 거기 관련된 내용이고 거기 언급되는 종목도 그 설명을 드리기 위한 어떤 사례에 좀 가깝습니다. 뭐 그 종목을 사라 팔아 뭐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공간에서도 고기 잡는 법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얘기하고 그리고 질문하면 제 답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너무 몇몇 고기들, 특히 공개된 지분 공시에 따라서 어떤 종목들에 대한 토론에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서로 빼앗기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좀 제가 좀 진지하게 저의 고충, 답답함 이것들을 말씀드렸는데 충분히 이해를 좀 받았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을 가지고 오늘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